김영화 목사님이 드디어 오늘 저희 집에 심방을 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 제목을 써서 드렸습니다. 기도해 달라고. 목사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장혜영 권사님 댁에 아버지 제가 잊어버리고 못 왔었는데 오늘 꼭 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 장혜영 권사님 아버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꼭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속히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허윤 성도님 딸 은지 감기 속히 낫게 해주세요.
아멘.
은지 직장 생활하면서 시력 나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아멘.
종일 컴퓨터 들여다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허윤 성도님 건강 주시고 딸 은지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아멘.
장혜영 권사님 감기 낫게 해주시고 허리 통증, 목 디스크, 골다공증 치료해 주세요.
아멘. 아멘.
위장병도 고쳐주세요.
아멘.
딸 허은지 내년 2월 20일 이사합니다. 이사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허윤 성도님 뱃살 복부 비만, 장혜영 뱃살 복부 비만 속히 빠질지어다.
아멘.
속히 내장지방, 체지방은 대변 소변으로 다 빠져나갈지어다.
아멘.
내년 1월 2년 갱신계약 확실하게 이루어질지어다.
아멘.
국민임대아파트 20평 당첨될지어다.
아멘.
허윤, 장혜영, 허은지 알레르기 비염 고쳐질지어다.
아멘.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다 나음을 받았도다. 장혜영 권사님 가족들 모두가 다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아멘.
특히 은지가 꽃가루 알러지, 고양이털 알러지가 심해요. 모든 알러지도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허윤 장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허윤 성도님 장이 속히 건강하게 건강하게 회복될지어다.
아멘.
장은 정상으로 돌아갈지어다.
아멘.
장혜영 과민성 대장증후군 치료될지어다.
아멘.
속히 치료될지어다.
아멘.
배가 자주자주 아프고 설사를 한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예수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고 우리 허윤 성도님과 은지도 예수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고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 장혜영 권사님 아버지 모든 기도 제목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감기, 가족들 감기 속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아멘.
아버지 은지 시력도 아버지 나빠지지 않도록 예수 이름으로 정상으로 정상으로 유지될지어다.
아멘.
아버지 건강 지켜주시고 모든 가정에 영혼이 건강해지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축복이 임할지어다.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이 가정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할지어다.
아멘.
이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지어다.
아멘.
이 가정은 항상 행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행복한 가정이 될지어다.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아버지.